설이가 이불 위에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 먼저 그렇게 가버렸으니 어떡해? 설아, 응? 조금만 요렇게 오자. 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이불 위에 앉으면 안 돼? 설아? 응? 어, 미안해, 어, 미안해, 어, 미안해. 이렇게. 그렇지. 괜찮지? 앉아봐. 미안해. 응? 설아. 가운데 앉지 마, 그 대신. 우주. 아, 너 너무 말라서. 아. 나오셔. 우주도 나오고. 자, 나와. 뭐, 이피야. 맨날 병원 가는 설이는 여유롭고 우리 우주는 도망갈 거야? 뭘 도망가 굳이. 설이. 아이고, 병원 갈 준비 다 하셨어? 아이고, 이쁘네. <laughs> 엄마 로션 바르고 왔더니 다 하셨어. 아이고. 아, 들어가라니까? 집에 가자. 집에 가자고, 할머니. 할머니. 내일 아침에 또 와. 제가 주간보호센터라고 했잖아. 아, 또 부비고 있어요, 진짜. 이동장에. 야!
진짜 웃겨. 오이. 네. 너 여기 있을래? 가자. 아이, 가. 그만해. 들어가. 아이, 들어가. 응. 들어가, 들어가. 자. 컨디션이 좋으시니까? 빨리 나오십니까? 청아. 안 나올 거야, 설이? 응, 했잖아. <laughs> 응. 목소리가 커졌어. 응.